안녕하세요. 우리 Heart&Soul 여섯 번째 수록곡 인형의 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첫 제목은 인형의 춤이었으나 예, 왈츠잖아요. 마리오네트 인형 있죠. 이렇게 끈 달려가지고 자기 몸 맘대로는 움직일 수 없는 그 인형의 불행함, 예, 그거를 이제 한번 표현을 해본 건데, 어, 인형의 춤이라는 곡 제목의 곡들이 많이 있잖아요. 클래식 곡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어, 회의 결과 인형의 춤 말고 인형의 꿈으로 해서 지금 이제 회장님께서 적어주신 그 글을 이제 보면은 엠마가 슬프대요. 예, 같이 춤추고 싶은데 춤을 추, 출 수가 없어가지고 꿈만 꾸는 그런 인형이라고 합니다. 예. <laughs> 그래서 같이 어, 살펴볼 건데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예. 그러면서 우리 왈츠라는 장르를 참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연주하는 사람도 그렇고 듣는 사람도 그렇고 왈츠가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되면서도 예, 그 특유의 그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처럼 단조, 단조의 왈츠 정말 유명한 왈츠들이 많이 있죠. 우리 지금 오카리나로도 연주를 많이 한 곡들도 있고, 음, 그래서 어, 그 중에 한 곡으로 또 어, 인형의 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악보 먼저 볼게요. 네, 악보 살펴볼 건데요. 뭐 별로 쓸 거 없어요. 그냥 예, 다 악보에 이음줄 나와 있는 대로 그냥 해주시면 되고, 음, 몇 군데만 좀 적어보면은 따리다라다다 다다 말고요. 논레가토 할게요. 따리다라다 따 이렇게 할게요. 따리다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여기서 쉬겠습니다. 사실 프레즈를 여기서 하는 게 나은데 제가 숨을 다 여기서 쉬어버렸어요, 이미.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따 하면서 얘를 뒷마디로 보내버리죠 뭐. 그리고 저는 이음줄을 그냥 이렇게 다 한 마디씩 했는데요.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더 맞죠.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하고 싶어가지고 요때 요거 할 때 이렇게 세 개씩 했거든요. 그렇게 많이 뭉개지지 않길래 순차 진행들이라서. 근데 저는 이음줄로 했으나 예, 두두두 하는 게 일 파트, 이 파트 맞출 때는 더 깔끔할 거예요. 그리고서 쉬고, 아, 똑같죠? 따리다라다 A, 예. 반복. 여기까지를 A로 볼게요. 너무 똑같아가지고 따리다라다 따다리다다 쉬고 따다리라라라라라 네, 여기까지 그냥 A로 보고요. 꾸밈은 몇 군데 들어갔는데 요런데 네, 라샤 다리라 다리라 이렇게 넣은 거죠. 밑에는 여기 넣었네요. 다다리라 드라라라 라샤. 그리고 이 파트는 꾸밈은 뭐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았고 그냥 이렇게 두 개 두 개 뚜, 뚜, 뚜 되지 않도록 여기가 은근히 일 관 갔다가 이 관 갔다가 다시 일 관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은근히 연습이 조금 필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솔샵 드라라 하면서 여기가 B죠. 바리바리바 바리바라바라바 이런 데도 다 논레가토 다리다리다라다라디리디밤 하면서 숨을 여기서 제가 쉬어버렸습니다. 바리바바바. 네, 그 다음에 여기 꾸밈음 파샵 하나 넣고요. 트라리라나라 쉬고 다리라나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연주할 때 했으나 다 테누토가 훨씬 예쁩니다. 그래도 나는 이음줄을 하고 싶다 하시면 이음줄을 하셔도 괜찮아요. 여기 C 따디다다리라담 쉬고 다리다리라. 네, 여기 파샵 파샵 음, 따리라다라 쉬고요. 따리다리라 쉬고 따리라. 아, 여기도 꾸밈 이렇게 삼십구 마디 앞에 파 앞에 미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시 하나 넣을게요. 트라리라 드라라라라 라샤 하고 여기가 이제 C인데 다시 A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이 곡의 구조는 A, B, A 구조죠. 따리라라바 논레가토 따다리라바 쉬고 따다다다다라라다다다다라라 하면서 어, 꾸밈음 여기 시 오십 마디 시 앞에 라샤 빠리바라바 빠바리바바 쉬고 바바바바바바바바. 네. 이 파트는 조금 더 자유로워요. 지금 일 파트와 별개로 가는 부분도 있고 화음으로 같이 가는 부분도 있고 그렇거든요. 네. 근데 거의 대부분 숨 쉬는 게 어, 그냥 나눠도 있죠. 대놓고 여기서 쉬어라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도 따 리라다 리라라 하고 쉬, 쉬게 돼 있고 여기도 네 마디 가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네.
숨 찰 때 그냥 적당히 쉬면, 쉬면 돼요. 예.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열여섯 마디 간주가 있죠? 예. 이때는 이제 뭔가 하셔야 될 거예요. 그냥 가만히 서 있기에는 좀 길어요. 그래서 저, 저희는 그래서 안무를 막 맞춰가지고 준비를 했었으나 연주가 없어지는 바람에 예, 써먹지 못했죠? 따리다라단 이런 데도 다 그냥 제가 따레다라다따 따리다라 하는데 논레가토 정도예요. 이게 스타카토는 이분의 일, 음길이 이분의 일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그냥 실상에서 쓰일 때는 그냥 짧게라고 거의 쓰이거든요. 그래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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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되니까 그 정도로 짧진 않거든요. 음 길이는 조금 채우면서 음을 정리해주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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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런 식으로 조금 긴, 긴 스타카토도 하고 보시면 돼요. 다리다리라 다리다리단 다리다라다라다라단 빰빰 따따가 되겠죠. 여기 솔샵 꾸밈음 따다다다다다다다 네, 계속 있다는 표 따리라다라라라 빠리라디라라다라라라 예, 이렇게 해서 중간 부분 뭐 간주도 아니고 네, 그런 부분이죠. 이 부분이. 그래서 여기도 이 파트도 그냥 악보대로 하면 돼요. 네. <laughs> 프레이즈 이 파트는 그렇게 크게 엄격하게 지키지 않을수록 괜찮거든요. 여기 다 테누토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일 파트는 이음줄 그대로 나와 있는 대로 하시면 되니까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다시 그 부분이잖아요. C 그렸고 여기 D 하겠습니다. D. 간주 있는 부분 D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E 갈게요. E. 아무튼 장면이 다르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F. 후렴이죠. 아까 A, B에서 B 파트 똑같아요. 다리다리다 다리다르다라란 다리다리다라다라다라란 빰 바리바리 바바라바 이게 안 그릴게요. 다 똑같기 때문에 뭐 그렇게 꾸밈음만 솔샵 없네 없네. 네, 그다음에 여기 파샤 백일 마디 파샤 아까랑 똑같거든요. 지금도 앞 페이지랑 똑같아요. 쉬고 C 트라리라다리라밤 바라바라밤 뚜라라라 하면서 파샵 쉬고 미 쉬고 시 됐죠. 그러고 나서 이제 조가 바뀌죠. A 마이너에서 D 마이너로 이제 완전 사도 올라가는 거죠. 띠로, 예, 똑같아요. 음은 똑같고 조만 바뀐 거라서 나머지는 다 같습니다. 따리라다 아까 했던 거랑 똑같죠? 쉬고 따다라라라라로로로로로로 쉬고 빠리바라바 빠바리바바 쉬고 따 다다다다리라라 쉬고 이렇게 해서 아, 여기 하나 레, 샵 꾸밈 한 개 넣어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이 곡 자체가 그렇게 난이도가 있지가 않아요. 아, 여기 라샵 빠졌다. 네, 백십사 마디인가요? 여기 라샵 하나 빠졌네요. 바로 연주해볼까요?
네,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비브라토를 꼭 넣어야지만 더 좋은, 효과가 좋은 곡, 장르, 발라드, 그 다음에 뭐 발라드가 아니더라도, 네, 이런 곡들에서는 꼭 넣어야 돼요. 앞에 우리 오 번, 어, Go 같은 경우는 비브라토 없어도 되거든요. 그냥 연주 연습 열심히 하셔가지고 fingering 현란하게 해가지고 안 틀리면 되는데, 이런 곡은 비브라토가 좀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어, 약 그 감정, 감정을 넣어야 되는 요소 몇 개, 우리가 표현 요소 몇 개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비브라토이기 때문에 반드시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점 이 분, 점 이 분음표, 점 사 분음표, 그다음에 뭐 가끔 사 분음표 정도의 길이에서는 넣어주셔야지 좋은데 아주 많잖아요. 그런 박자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부분. 네, 처음부터 뭐 잔잔하게 시작할 필요 없어요. 그냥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포르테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중간 부분에 살짝, 어, 다른, 다르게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네. 그래서 궁짝짝 궁짝짝 이제 전주가 진행을 하면 처음부터 이렇게 진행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 마디부터 십이 마, 십일 마디까지 다 이음줄로 지금처럼 연주를 했다고 했잖아요. 요거를 악보에 그린 대로 테누토로 하면은 더 깔끔한 느낌이 나는 거죠.
이런 느낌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반복. 네, 됐죠. 그동안에 이제, 어, 이 파트, 이 파트가 일 파트보다 한 마디 뒤, 뒤늦게 나오면서 따라서 잡는 거거든요. 미레도시 하면 얘가 또 미레도 하면서 어긋나면서 시작하는 것 같았는데 같이 맞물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따리다라. 예, 뭐 어려울 거 없죠? 천천히 그냥 연습하셔가지고 지금처럼 도약이 막 있고 할 때 갑자기 이관에서 십 마디 같은 경우죠. 레, 솔, 시 어, 이런 거 갑자기 어, 솔 뭐더라 할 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요 외워버렸어요. 그냥 두 개 열, 두 개 열면은 솔, 다 띄면 뭐 시 이런 식으로 저 혼자 쉬운 방법으로 외워버렸거든요. 그러면은 관만 이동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 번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 똑같죠? 십사 마디 이 파트. 네. 그리고 일 파트로 다시, 다시 넘어갈게요. B, B 부분이죠. 이십일 마디 한 박자 전. 네, 이러면 돼요. 뭐 난이도는 아주 쉽습니다. 예. 이 파트도 어, 일 파트가 안 움직이는 부분, 멈춘 부분에서 이 파트가 움직이고 또 반대로 일 파트가 움직이는 부분에서는 이 파트가 머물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어, 주고받고 하고 있거든요. 이십일 마디.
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관이동하는 거, 한 옥타브 뛰는 거 있죠. 민미래 도시 삼십사 마디 같은 경우 미 하고 있다가 이관으로 재빨리 와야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나서 반복이니까 똑같은 거 여덟 마디, 그 다음 여덟 마디 똑같거든요. 그 다음에 사십오 마디 이후에도 다시 A 파트랑 같은 멜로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열여섯 마디 간주할 동안에 저희가 그때 연주가 잡혀 있었는데 이 곡 아직 발표 전이었는데도 한번 하자. 어, 처음 선보이는 거라고 이제 이 자리에서 처음 선보이는 곡이다. 미발표 곡이다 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어, 이 곡을 하기로 하고서는 서진쌤이랑 둘이 이제 연습을 하다가 이 열여섯 마디 할 동안에 너무 가만히 서 있자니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댄스를 좀 쳐보려고 검색을 해서 라인 댄스였나요? 뭐 왈츠, 뭐 그 스포츠 댄스 중에서 뭐 장면을 찾아서 가능한 동작. 저는 굉장한 몸치이기 때문에 거의 움직이지 못한다고 보셔도 돼요. 예. 그래서 제가 할 만한 동작, 그냥 뭐 이렇게 발 이렇게 옆으로 이동하는 거, 그다음에 한 바퀴 도는 거, 이 정도로 구성을 해가지고 그때 안무를 막 짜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 그런 안무나 아니면은 요때 무언가 다른 걸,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거를 좀 연구를 하셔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얼마나 민망합니까? 열여섯 마디가 꽤 긴데요. 아무리 사분의 삼 박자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칠십칠 마디 넘어와서, 예. 일단은 제가 그 이중주건 뭐 독주건 악보를 연주 중에 넘길 수 있는 자리, 시간을 꼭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전주 부분, 간주 부분들을 페이지 넘어가는 부분에 뒀거든요. 요 앞에 있던, 어, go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페이지 넘어가는 자리에 간주가 배치해 있지 않은 곡은 어쩔 수가 없었던 곡인 거예요. 그냥 할, 맞추려고 했으나 간주가 없어서 그렇게 된 경우가 많, 많거든요. 그거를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넘겨놓고 춤을 막 열여섯 마디 동안 추고 그 다음에 다시 칠십칠 마디. 물론 이제 연주를 시, 실제로 하실 일이 있으시면은 보통은 외워서 하시겠죠. 예. 근데 외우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예. 칠십칠 마디.
네, 여기도 음이 지금 이제 멀리서 보시면은 이렇게 한 프레이즈 동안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 다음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칠십칠 마디부터 라미라시도 미레라다리다라라 내려갔죠. 그 다음에 라도 파솔라시라 솔파미레도레미 내려갔죠. 그 다음에 라 이런 식으로 멜로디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더 이제 표현하기가 쉽잖아요. 음이 비슷한 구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어느 부분에서 강조를 해야 될지 어떤 흐름인지 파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처럼 높은 음들 있죠? 높은 음들에서 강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비브라토를 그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높은 음에서 어, 음 길이가 길면 거기는 무조건이거든요. 계속 나와요. 지금도 칠십칠 마디, 지금도 열여섯 마디 동안에 세 분에서 나눠보면은 이제 앞에, 어, 열, 앞에 여덟 마디, 아니면 네 마디, 네 마디, 네 마디, 네 마디 이런 식으로 구분하셔도 되고요. 그게 다 기승전결이 있는 거거든요. 이야기를 요 짧은 구간에서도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처음 대부분 그래요. 처음 부분, 도입 부분 시작해가지고 좀 전개해 나가다가 어, 제일 클라이막스가 있고 그 다음에 마무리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누가 봐도 여기서 가장 어, 강조해야 돼야 할 부분은 셋 잇단음표 진행하는 그 부분이잖아요. 팔십, 뭐 칠, 육, 칠, 팔, 구 이런 부분들. 예. 그 앞부분에서 흘러가다가 뒤로 갈수록 음이 올라갈 때마다 비브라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음줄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웃 하고서는 끊어지지 않도록 하시면 되고요. 팔십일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이거를 나는 안 끊었는데 왜 다 끊는다고 하지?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녹음을 한번 해보세요. 연습하는 거를 이렇게 짧게 네 마디 정도만이라도 그 핸드폰에 녹음 기능 있잖아요. 그걸 해보시면은 들리실 거예요. 어, 내가 길게 하는지, 나도 모르게 슬러 다음에 혀를 탁 끊어가지고 스타카토가 되는지, 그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음 슬러 스타카토라고 일부러 연주할 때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 연주자가 일부러 의도해서 그렇게 한 부분은 슬러 스타카토로 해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곡이 그냥 흘러가는 부분에서는 슬러 스타카토가 돼버리면 정말 듣기 싫게 되거든요. 해볼까요? 칠십칠부터 해보면 네, 다른 건 다 비브라토도 넣고 다 똑같이 했는데 발음만 지금 슬러 스타카토로 하는 거거든요. 정말 듣기 싫지 않나요? 요거를 이음줄과 이음줄 사이를 그냥 두두두 두두두 해야 되는 거예요.
이래야지 부드럽잖아요. 이음줄을 쓰는 이유는 부드럽게 하려고 하는 건데 혀로 막아버리면은 오히려 반대 역효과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발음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이게 솔샵이네요. 네, 오타가 있네요. 팔십칠 마디 솔샵 라 솔샵까지는 세 개 묶은 거에는 솔샵이고요. 그 다음 파솔파이는 그냥 솔의 제자리표 내추럴 그리겠습니다. 어려워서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네. 그 다음 구십. 예, 여기가 아마 물론 맨 뒤에 엔딩 부분이 가장 강력한 부분이긴 하지만, 예, 여기도 새로 다시, 어, 앞부분으로 넘어가기 전에, 어, 좀 강, 강력한 부분이거든요. 아마 여기가 일 파트 멜로디 라인 중에서는 제일 빠르고 난이도가 있고 움직임이 많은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연습을 그냥 하시면 돼요. 안 뭉치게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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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세 집단음표가 뭉칠 수가 있거든요. 음. 이렇게 만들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똑같은 박자대로 균일하게 흘러가야 되잖아요. 네, 그거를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연습 방법은 메트로놈 켜두시고 느린 속도에서 시작해가지고 점차 점차 조금 조금씩 빨리 하시는 방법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반복이에요. 완전히 똑같죠? 반복하다가 이제 백십칠 마디에서 조가 바뀌어서 같은 멜로디를 완전 사도 올려서 연주를 하게 되죠. 해볼까요? 백십칠? 네, 하고 올리죠? 네, 끝까지 끌어주시면 되는데 꾸밈음 있죠? 뒤에서 세 번째 마디 미 앞에 있는 레샵 꾸밈음이 이제, 어, 시도레 미플레미 레 도레 하는 게 어려우니까 미 더하기 새끼손가락, 요게 이제 음이 많이 안 내려가가지고 반음까지는 안 되는데요. 그래도 이거 사용해 주시는 게 훨씬 실수 없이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걸 사용해 주시려면은 어, 네, 미플미, 미플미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띠용 여기 났습니다. 음, 여기 나와요. 그 다음 이제 어, 다시 이 파트로 돌아가서 백십칠 마디부터 보시면 이 파트가 여기서 현란하죠. 여기가 아마 제일 어려울지 않을까요? 예. 셋 있다는 표 구간이 한 마디 있어요. 뭐 해볼게요. 백십칠. 아, 여기 변형 쓸게요. C 플랫, C 플랫, 라, C 플랫이 어려우니까 변형으로 C, 라, C 이렇게. 네. 뒤에까지 C 플랫 변형 쓸 필요는 없지만 앞에서 이미 했기 때문에 익숙해진 감이 있어서 네, 지금 빠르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쓰죠 뭐. 네. 그 다음 이 백이십오. 요런데 레, 도샵레 이럴 때는요 이음줄이 있지만 tonguing 하셔도 괜찮습니다. 요거 하다가 삐끗 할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 두두두 해도 괜찮아요. 백이십구. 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 조금 슬쩍 쉽게 넘어갈 것 같은 그런 곡인데 걸리는 부분이 몇 군데 있어요. 네, 셋 있다는 표 움직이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 파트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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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이렇게 흘러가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라든지 그 깔끔하게 실수 없이 연주를 하시려면은 그래도 조금 부분 연습이 필요한 그런 곡이네요. 네, 그러면 이 곡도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곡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